오늘 마음이 이유 없이 무겁습니까? 숨을 한번 고르고 지금 이 소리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견딜 만큼 견뎠는데도 불안이 남아있는 날을 만납니다. 일이 잘 풀려도 마음은 편치 않고 특별히 나쁜 일이 없어도 가슴 한쪽이 조여옵니다. 그럴 때 부처님은 먼저 이렇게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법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지금의 걱정도 지금의 답답함도 잠시 머무는 손님일 뿐입니다. 잠들기 전 우리는 하루의 짐을 그대로 끌어안고 침대에 눕습니다. 말 못한 서운함, 미처 끝내지 못한 일, 떠오르는 얼굴들, 내일은 어떡하지 하는 생각. 하지만 생각은 생각일 뿐 사실이 아닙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는 마음이 만든 파도를 사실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파도는 바다의 전부가 아닙니다. 파도가 잦아들면 바다는 늘 그 자리에서 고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파도를 억지로 누르는 시간이 아니라 파도가 지나가도록 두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한 가지를 약속합시다. 오늘 밤만큼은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겠습니다. 왜 이 정도도 못하나? 왜 자꾸 불안한가 같은 말로 자신을 때리지 않겠습니다. 부처님은 괴로움의 시작을 집착이라 하셨습니다. 집착은 반드시 이래야 한다는 마음입니다. 반드시 인정받아야 한다. 반드시 실수하면 안 된다. 반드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한다. 그 반드시가 우리의 목을 조릅니다. 그러니 오늘은 반드시를 내려놓고 그럴 수도 있다를 허락해 봅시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 들숨에는 지금 여기를, 날숨에는 괜찮다를 실어보세요. 우리가 할 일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첫걸음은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챙김, 정념의 시작입니다. 지금 내 마음은 어떤가, 무거운가, 조급한가, 텅 빈가 평가하지 말고 그냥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림은 불을 끄는 물과 같습니다. 모르는 사이 커진 불도 물 한 바가지가 닿으면 힘을 잃습니다. 혹시 오늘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되었나 하는 생각이 떠오르나요? 그 생각도 잠시 두세요. 연기법은 한 사람만의 탓으로 세상이 굴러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수많은 조건이 모여 오늘이 되었고, 조건이 바뀌면 내일도 바뀝니다. 그러니 오늘의 나를 재판하지 말고 그냥 쉬게 해주세요. 이제부터 들려드릴 말씀들은 긴 설명이 아닙니다. 어렵게 이해하려 애쓰지 마세요. 그저 한 문장씩 마음에 닿는 대로 흘려보내면 됩니다. 마음은 강제로 바꾸려 하면 더 거칠어집니다. 그러나 부드럽게 바라보기만 해도 마음은 스스로 가라앉습니다. 오늘의 첫 문장입니다. 이 또한 지나간다. 지나갈 것을 붙잡지 말고 지나가게 두십시오. 마지막으로 손바닥을 가만히 배 위에 올려보세요. 손이 오르내리는 만큼만 호흡합니다. 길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들어옴, 나감을 알아차립니다. 알아차림이 이어지는 동안 마음은 자연히 한 곳에 머뭅니다. 그 머물미 곧 편안함입니다. 잠이 오면 그대로 잠들고, 잠이 오지 않으면 그 또한 괜찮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잠이 아니라 평온입니다. 우리는 종종 남이 던진 말 한마디를 가슴에 품고 오래 끌고 갑니다. 너는 왜 그래? 그게 뭐 대단하다고. 내가 뭘 알아? 그 말들이 마음속에 남아 밤마다 되살아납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원망을 오래 품는 마음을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불을 던지려고 뜨거운 숯을 쥐고 있으면 먼저 데는 것은 내 손이다. 남에게 던질 불을 손에 쥐고 있는 동안 내가 먼저 타버립니다. 그러니 오늘은 숯을 내려놓는 연습을 합시다. 원망은 남이 내게 던진 쓰레기를 내가 계속 들고 다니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던진 이는 떠났는데 나는 그 쓰레기를 품에 안고 왜 나에게 그랬냐고 되풀이합니다. 쓰레기를 버리면 길은 가벼워집니다. 버리지 않으면 걸음마다 냄새가 따라옵니다. 버린다는 것은 좋았던 척이 아니라 내 손에서 놓는 것입니다. 괴로움이 사라지는 첫 순간은 상대가 사과할 때가 아니라 내가 손을 놓을 때 찾아옵니다. 사람과의 인연도 물처럼 봐야 합니다. 물은 모였다 흩어지고 흘러가고 다시 돌아옵니다. 만남이 생기면 헤어짐도 생기고 가까움이 있으면 멀어짐도 있습니다. 우리는 떠나는 사람에게 너무 아쉬워하고 다가오는 사람에게 너무 기대합니다. 기대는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 마음대로 해주길 바라는 요구일 때가 많습니다. 집착은 관계를 좁히고 자비는 관계를 넓힙니다. 오늘은 내가 옳다는 마음을 잠시 쉬게 해봅시다. 옳고 그름을 따지다 보면 마음은 더 예민해집니다. 내가 옳아도 내 마음이 편치 않다면 그것은 지혜가 아니라 상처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길 때보다 놓을 때 마음이 맑아진다고 하셨습니다. 타인이 나를 어떻게 느끼는지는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 들면 마음은 끝없이 피곤해집니다. 그러니 오늘은 한 걸음 물러나 봅시다. 누군가가 나를 좋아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억지로 바꾸지 않겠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오해해도 당장 다 풀어내려 애쓰지 않겠습니다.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 마음을 다스리는 일, 내 말을 살피는 일, 내 행동을 바르게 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팔정도의 길과 닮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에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떠올리며 속으로 한 문장을 말해보세요. 당신도 괴로웠겠지. 이 한 문장은 상대를 정당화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을 풀어주는 열쇠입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미움은 자비로 끝납니다. 자비는 거창한 감정이 아닙니다. 상대의 사정이 있음을 인정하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가 내 가슴의 매듭을 푸는 바늘이 됩니다. 오늘은 그 매듭을 하나만 풀고 편히 쉬어도 됩니다. 혹시 용서가 어렵다고 느껴져도 괜찮습니다. 용서는 한 번에 되는 결심이 아니라 하루에 한 번씩 손을 펴는 연습입니다. 오늘은 단지 한 줌만 내려놓아도 충분합니다. 내려놓는 만큼 가슴은 그만큼 넓어집니다. 마음이 다시 달아오르면 그때마다 놓는다 한마디만 하고 숨을 내쉬어 보세요. 내쉬는 숨이 길수록 원망은 짧아집니다. 괴로움의 뿌리는 집착입니다. 집착은 바라는 마음입니다. 상대가 내게 주지도 못할 것을 바라며 바라지 못해 화가 나고 화가 나니 더 바라게 됩니다. 끝없는 고리입니다. 부처님은 이 고리를 끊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지금 내게 오는 것을 감사히 받고 오지 않는 것은 놓아두라. 그러면 마음은 자연히 넓어진다. 우리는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에 더 눈이 갑니다. 그래서 늘 부족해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돌아보면 이미 내게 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따뜻한 밥 한 끼, 마실 물, 잠자리. 나를 기억해 주는 사람. 한 명 그 하나가 생을 지탱합니다. 걱정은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걱정은 오늘의 평화를 가져갑니다. 우리는 지나간 일을 붙잡고 번뇌하고 오지 않은 일을 끌어당겨 불안해합니다. 그러다 현재의 삶을 놓칩니다. 부처님은 지금 이 수행의 자리라 하셨습니다. 지금을 벗어난 마음은 방황입니다. 그러니 지금으로 돌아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발끝의 감각을 느끼고 침대의 온도를 느껴봅니다. 지금 이 순간은 생각보다 단단합니다. 생각은 흐르지만 감각은 여기에 있습니다. 혹시 머릿속이 시끄러우면 이렇게 해보세요. 생각이 올라오는 순간 그 생각의 이름을 조용히 붙입니다. 걱정, 후회, 두려움, 분노, 이름을 붙이는 순간 생각은 나와 거리를 둡니다. 이것이 사념처의 지혜입니다. 마음을 마음으로 알아차리면 마음은 더 이상 나를 끌고 다니지 못합니다. 파도가 올라와도 파도구나 하고 보면 끝내 지나갑니다. 또 한 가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은 비교입니다. 비교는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남을 크게 만듭니다. 태양과 달을 비교할 수 없듯이 사람도 각자의 시간에 빛납니다. 누군가는 빠르고 누군가는 느립니다. 빠름이 옳고 느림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인연이 다를 뿐입니다. 비교를 내려놓는 순간 숨이 길어집니다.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를 멈추고 나는 지금 어디쯤 왔을까로 바꾸면 마음이 나를 괴롭히는 대신 나를 안내합니다. 말은 또 하나의 업을 짓습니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분노한 말은 칼이 되어 돌아오고 성급한 말은 인연을 끊습니다. 그러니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말을 살피고 혼자 있을 때는 생각을 살펴야 합니다. 들었어. 이익 없는 수많은 말보다 마음이 고요해지는 한마디가 낫습니다. 오늘은 그 한마디를 마음에 심어봅시다. 나는 지금 충분하다, 충분하다는 말은 멈추라는 말이 아닙니다. 나를 미워하며 달리지 말자는 다짐입니다.
이 다짐이 있으면 밤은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지금부터는 모르고 지나가도 되는 것을 골라봅시다. 모든 소식에 반응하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문제를 오늘 다 풀지 않아도 됩니다. 내 마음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생각하고 나머지는 내일로 넘깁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절제입니다. 삶은 긴 길입니다. 오늘의 한 걸음만 보아도 충분합니다. 내일의 산까지. 오늘 끌어오지 마세요. 지금 여기로 돌아오는 그 자체가 이미 충분한 수행입니다. 한 번 돌아오면 한 번 평온이 쌓입니다. 우리 삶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 다른 하나는 아무것도 끝내지 않는 것입니다. 시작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두려움이고, 끝내지 못하게 하는 것은 미련입니다. 두려움은 실패하면 어떡하지이고, 미련은 더 잘할 수 있었는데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시작과 끝 모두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시작할 때는 용기가 필요하고, 끝낼 때는 내려놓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밤, 우리는 내려놓음을 연습합니다. 변화는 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변하는 것은 고통이 아닙니다. 변화에 저항하는 마음이 고통입니다. 이미 흐르는 강물에 멈춰라라고 외치면 강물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만 지칩니다. 그래서 수행은 흐름을 거스르지 않는 지혜를 가르칩니다. 흐름에 맡기라는 말은 게으르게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할 일을 하되 결과에 목숨 걸지 말라는 말입니다. 노력은 하되 집착하지 않는 것, 애쓰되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않는 것. 이것이 불교가 말하는 중도의 숨결입니다. 마음은 물과 같습니다. 출렁일 때는 바닥이 보이지 않지만 고요해지면 무엇이든 선명해집니다. 지금 마음이 출렁인다면 그 마음을 혼내지 마세요. 왜 또 이러지라고 꾸짖는 순간 물은 더 흔들립니다.
대신 마음에게 말해주세요. 그래. 흔들릴 수 있어. 그 허락이 곧 고요의 시작입니다. 약한 자는 복수를 꿈꾸고, 강한 자는 용서하며, 현명한 자는 흘려보냅니다. 흘려보낸다는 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내 평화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부처님은 칭찬과 비난에 흔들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큰 바위가 바람에 끄덕이지 않듯 지혜로운 사람은 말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 맞추느라 자신을 잃기 쉽습니다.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삶은 내 마음의 주인을 바깥에 두는 삶입니다. 그러면 늘 불안합니다. 오늘은 마음의 주인을 내 안으로 돌려놓읍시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나는 내 길을 가겠다. 이 다짐 하나가 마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혹시 오늘 하루 내가 나를 배반한 순간이 있었나요? 내 마음이 싫어하는 일을 억지로 하거나 하고 싶은 말을 꾹 참다가 가슴이 답답해진 순간, 그때 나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잘 견뎠다. 자애관의 첫걸음은 남을 사랑하기 전에 나를 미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을 다독이는 말 한마디가 내 안의 전쟁을 멈춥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유일한 것은 결국 당신의 생각일 때가 많습니다. 생각은 떠오르고 사라집니다. 붙잡지 않으면 지나갑니다. 과거의 마음도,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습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손이 아픕니다. 그러니 손을 펴봅시다. 펴진 손은 비우는 손이고, 비우는 손은 다시 받을 준비가 된 손입니다. 오늘 밤은 그 손을 편 채로 잠들어도 됩니다. 혹시 마음이 자꾸 과거로 달려가면 조용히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 지금 그리고 다시 숨으로 돌아옵니다. 지금으로 돌아오는 횟수가 늘수록 번뇌는 힘을 잃습니다. 수행은 완벽이 아니라 돌아옴의 반복입니다. 사람은 지칠 때가 있습니다.
불확실함과 불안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미래를 예측하고 통제하려는 욕망이 우리를 몰아붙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잘해야라는 마음이 쌓이면 어느 순간 숨이 막힙니다. 그럴 때는 멈추어 쉬어도 됩니다. 쉬는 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쉬는 것은 다시 일어설 힘을 모으는 수행입니다. 오늘 밤만큼은 나에게 관대해집시다. 최선을 다한 나를 칭찬하고 지친 나를 보듬어 줍시다. 인내는 가장 어려운 훈련 중 하나지만 마지막 승리는 인내하는 사람에게 온다고 합니다. 인내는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때를 기다리는 지혜입니다. 꽃은 바람을 거역해서서 향기를 내지 않습니다. 선한 사람의 향기는 바람을 거역하고도 멀리 퍼집니다. 내 삶도 그렇습니다. 억지로 증명하려 하지 않아도 내가 바르게 살면 향기는 번집니다. 그러니 오늘은 증명보다 정진을 선택합시다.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속이지 않는 삶. 그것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문장을 마음에 새깁니다. 고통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다. 이 문장을 들으면 마음이 조금 느슨해집니다. 느슨해진 마음은 숨을 쉬고 숨 쉬는 마음은 다시 밝아집니다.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마음이 어두우면 달도 집니다. 해와 달이 번갈아 오듯 내 마음에도 밝음과 어둠은 번갈아 옵니다. 어둠이 왔다고 끝이 아닙니다. 밝음은 다시 옵니다. 그러니 지금 어두워도 괜찮습니다. 이 또한 지나갑니다. 잠이 오지 않아도 좋습니다. 잠은 억지로 잡는 것이 아니라 자연히 오는 인연입니다. 우리는 오늘 밤 잠을 성취하려 애쓰지 않겠습니다. 대신 마음을 쉬게 하겠습니다. 몸의 힘을 풀고 어깨를 내려놓고 턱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숨이 들고 나는 것을 바라봅니다. 생각이 오면 생각하고 알아차리고 흘려보냅니다. 감정이 오면 감정하고 알아차리고 흘려보냅니다. 알아차리는 그 순간 마음은 이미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짧은 발언 하나를 올립니다. 오늘 나와 인연 닿은 모든 존재가 편안하기를, 나를 괴롭힌 사람도, 나를 도운 사람도, 나 자신도 괴로움에서 놓이기를. 이 발언은 누구를 위한 것 같지만 결국 내 마음을 위한 길입니다. 자비는 마음을 넓히고 넓어진 마음은 잠을 부드럽게 부릅니다. 잠들기 전 오늘 나에게 고마웠던 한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아주 작은 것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 무사히 지나간 하루, 누군가의 안부 감사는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가장 부드러운 열쇠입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수고했다. 이 한마디가 마음의 어둠을 조금 밀어냅니다. 오늘 마음이 흔들렸던 순간도 결국은 지나갈 파도였습니다. 파도가 잦아들면 당신의 본래 마음은 다시 고요해집니다. 오늘의 마지막 인사입니다. 당신의 하루가 어떠했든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미워하지 마세요. 오늘은 오늘대로 충분합니다. 편안히 쉬십시오. 보리수나무 그늘에서.